내 마음대로 못하고 왜, 왜, 왜 언, 언니랑 엄마랑 아빠만 마음대로 왜 나는 뭐- 마음대로 왜 못해?
채원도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왜?
방금 전에, 방금 전에 네 마음대로 어 네가 걸릴까 그리고 언니가 아빠 걸릴까봐 어 너한테 너한테 안 된다고 타다가 너 머리 꽝 찍 찍어가지고 언
똥치! 너무 넘어간다 뒤로.
김채원 김채원
넘어간다고 뒤로.
엄마는 속상해.
왜 속상해?
난 어릴 때부터 계속 채, 어, 어릴 때부터 계속 채원이 때문에 다치고 지금도 이쪽 얼굴만 다치고 또 채원이한테 머리 받고 난 대체 왜 이래?
아이고, 오늘 집기 힘들었구나.
아빠 그렇게 하면 아빠한테 혼낸다.
지윤아, 원래 언니는 힘든 거야.
아빠 누가 거 있다.
응?
나 이젠 언니 안 하겠니
언니 안 하고 싶어?
나 이젠 안 다치고 나 이젠 안 다치고 이젠 안
음.
채원아,
응?
또, 또,
언니가 이제 언니 안 하고 싶대.
그럼 언, 언니 아기 할 거야?
그럼 채원이가 언니 하자, 이제 오늘부터.
알겠어.
음, 채원이가 그러면 언니 대신에 모기한테도 다 물리고, 채원이 대신, 언니 대신에 네가 좀 다 다치고, 그리고 저녁 때 치약도 채원이가 다 짜오고, 어린이집 갈 때 계단 올라갈 때도 손 다 잡아주고, 킥보드도 들어주고 끌어주고, 네가 다 할 수 있어?
어. 아빠 내가
응?
다 할 수 있어?
고생한 거 말해줄게.
응,
큰 소리로 얘기해봐.
지, 지, 지금 이쪽도 다치고 얘, 지금 채원이한테도 볼, 어 이쪽 이쪽 받고 예전 예전 놀이터 갔을 때 채원이 울어가지고 내가 채원이 핏보드까지 다 한 손 한 손에 두 개 다 들고 채, 채원이 손까지 잡고 엄마한테 가, 가다가 핏볼 넘어가지고 주워가지고 엄마한테 가고 그리고 또 예전에 예전 예, 예전에요 예전에요 방금 물 물 떠오는 것도 내가 채원이 채원이 물 뜨는 거 물 뜨는 거 물 물 떠봐라고 채원이까지 들어주고 채, 채원이한테 다친 거랑 채원이한테 해달라는 거 안 해주고 업어주고 계속 했는데 채원이 나한테 고마운 편 안 주고 난 계속 힘든 편만 들어.
응. 진짜? 많이 힘들었겠다.
채원이 내가 해주는 거 채원이는 언, 채원이가 언니한테만 <clears throat> 어, 채원이 내가 어, 잘해준다고만 생각하고 채원이 장난치면은 어, 채원이 장난쳐도 언니가 예쁘게 말할까 싶어서 장, 어, 지금 어, 지금처럼 계속 나 다 어, 하고 어, 또 또 내가 내가 물감놀이 할 때 피어나다는 건 내 어, 채원이 거라고 안 된다고 하고 난 채원이가 물 틀어달라는 것도 하고 내가 치약 뚜껑 없어질 때도 어, 찾을 때도 채원이가 하고 그리고 또 어, 그리고 또 어, 지금 어, 지금 내가 맨날 맨날 설거지 할 때는 채원이가 늦게 와서 조금 조금밖에 안 도와주고 그리고 또 나는 어
응,
아니, 아, 아빠,
손 씻을 땐 채원이가 해주고 어 예전에 채원이가 똥 쌌을
응.
아빠, 아빠,
때 똥 닦아주는 것도 내가 두 번 했어.
맞아.
진짜?
준영아 똥도 닦아줬지.
어, 근데
아빠 그런,
그리고 지금 책도 채원이가
채원이는 왜 지윤이 언니한테 고마움을 몰라?
아빠 그런데 타원이는
근데 채원이 나한테 짜증 뭐 뭘 했냐면 어
아,
응.
물감 할 때는 물감 틀어달라고 하고 난 맨날 안 해주는 거 보고 어, 채원이는 내가 좋은 편 만든다고 생각하고 계속 장난만 치고 그리고 또 채, 채원이는 양, 양보 안 하고 그냥 떼, 떼쓰고 나한테 그, 어 계속 소리 지르면서 울 때는 계속 소리만 지르고 맞지? 나 계속 언니 언니 네가 한 옆에 있는 거 한 개 한 개 잡아도 어, 너는 계속 안 된다고 계속 내 지금 물감 할 때도 울고 아까 전에 예전에 밖에 있는 것도 언니가 피부에 다 끌었잖아.
언니, 어때? 어,
그리고 언니가 언니가 어 오늘 지금 소풍 갔을 때요.
똑바로 앉아서 들어.
지금 아빠 소풍 가, 어 아빠 자고 있을 때 우리 소, 어 어디 갔을 때요. 그리고 언니가 줄넘기 할 때는 너 어 엄, 엄마 그리고 또 물결했을 때요. 줄넘기 할 때도 채원이가 엄, 엄마가 비키라고 할 때 계속 안 비키고 그리고 채원이는 또 어, 나 피부도 틀어줄게 계속 울기만 했어.
아빠, 아빠, 언니, 아빠, 언니, 아빠, 언니, 아빠.
진짜?
응.
그게, 그게 아니고 타원이는 어,
넌 속상해서 계속 울기만 했잖아. 너 울보야.
자, 이제 김채원, 이제 네 얘기를 한번 들어보자.
타원이는 어.
자, 똑바로 앉아서.
아빠 채원이가 나한테 욕심 부린 게 엄청 많지.
음.
100개도 넘겠지.
자, 이제 채원이 얘기를 들어보자, 우리.
너무.
그런데요, 타원이 옛날에는 어, 화장실에 있는 모기도 잡았고, 어.
음. 음,
그리고 채원이 벌레 때는 화가야.
음, 벌레 엄청 잘 잡아.
울화가. 울보화가.
그런데 어
언니는 네가 말할 때도 계속 울 거야.
아니, 지훈아,
언니도 너처럼 울 거야. 언니는 네 말 안 들을 거야.
지훈아, 네 말을 들어봤으니까 채원이 말도 들어봐야지.
응.
맞잖아. 한쪽 얘기만 들어보면 안 되잖아. 양쪽 얘기를 다 같이 들어보고,
채원 그땐 채원이 내 말도 안 듣고 내가 말할 땐 계속 귀 막았단 말이야.
아빠가 다 듣고 있잖아.
엄마도 듣고 있잖아. 지훈아, 지훈이가 동생 때문에 힘든 거 엄마가 말하는 거 다 찍어놨어. 나중에 채원이한테 엄마가 두고두고 보여줄 거야. 엄마 잘했지?
자, 채원이도 얘기해봐.
응.
그런데 어 옛날 화장실
음.
선생님, 선생님은
지훈아, 채원이가 얘기하고 있잖아, 이제.
이제는 채원이한테 들어보자. 자, 채원이 얘기해봐.
타원이는 예전에 화장실에서 모기도 잡았고
응, 응.
예전에 아기 때는 아빠 말도 다 해주었고 타원이요 예전에 하진이도 다 돌봤고 언, 언, 언니, 언니 맨날 맨날 돈 다 받으려고 했는데 언니가 돈, 돈, 돈을 한 번만밖에 안 주고
그때 언니가 핏보드 끈다고 핏보드 한 개씩 한 개씩 손에 들고 간다고 그때 공원 갔을 때였잖아. 그때요. 어, 어 네가 언니한 언니 손 손잡고 같이 공원 가자고 어, 했잖아.
난 말잘 안 했는데. 응.
그 그랬을 때 언니 핏보드 들고 간다고 넌 넌 넌 계속 언니 따라오기만 했잖아.
언제까지 찍을 거야?
그냥 지훈이가 말을 잘해서 찍고 있는 거야. 지훈아.
채원아.